안녕하세요. 이젠 가을 느낌이 완연하지요. 더위도 한풀 꺾여서 꿀벌 관리하기에는 좋은 날씨입니다. 그동안 내검이다 분봉이다 꿀벌 뒷바라지 하느라 고생 많으셨죠. 이제 월동만 잘 넘기시면 됩니다. 양봉에서 월동은 하나의 관문을 통과하는 것과 같습니다. 월동까지 무사히 넘기고 나면은 꿀벌을 기르는 일에 자신감이 붙어서 더 열심히 벌을 키우게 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고 월동에 실패라도 하게 되면은 뭐 의욕을 상실하고 양봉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꿀벌의 월동 피해는 대개 봄벌 깨우기를 기점으로 이제 발견하게 되죠. 뭐 평소에는 늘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어디 물어보기도 하고 뭐 바쁘게 약을 쳐보기도 하죠. 하지만 월동벌은 포장을 하고 뭐 꽁꽁 묶어서 들춰볼 수도 없고, 또 벌들도 활동하지 않으니까 벌통 내부 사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벌통 속에서 잘 지내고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다 이제 봄이 돼서 벌통을 열어보고 벌들이 많이 죽거나 병들어 있으면은 참 그 허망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름 한낮 떼약볕 아래서 빗땀을 흘려가며 사랑과 정성으로 보살펴왔던 꿀벌이 죽거나 병들어서 군세가 약해져 있는 경우도 있죠. 심할 경우는 벌 한 통이 모조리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정말 허망합니다. 힘이 쫙 빠지면서 때려치우고 싶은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아마 양봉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었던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안타까운 소식은 매년 봄이 되면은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심할 경우 이로 인해서 양봉을 포기하는 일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월동에 실패하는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먹이 부족입니다. 월동벌이 죽으면은 대개가 추위에 얼어 죽었다고 말하죠. 그런데 알고 보면은 월동벌이 죽을 원인이 대부분이 추위가 아닙니다.
제가 중부지방은 겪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은 남부지방에서 꿀벌이 추위에 얼어 죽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직까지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수년 전에 제가 실험을 해봤지만은 한 장벌이 아니라 안장벌이라도 추위로 얼어 죽지는 않았습니다. 뭐 보온군 전체가 뭐 죽었다면은 열이면 열 모두 먹이가 부족해서 죽은 것입니다. 월동벌에 실패를 하고 싶지 않다면은 먹이를 넉넉하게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응애 피해입니다. 네, 월동을 마치고 나서 보면은 봉장 바닥이 온통 죽은 벌로 뒤덮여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연히 봉군의 군세가 약해져 강군이 약군으로 전락해 있겠죠. 대개가 응애나 진드기의 피해입니다. 응애나 진드기 피해로 양봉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응애의 피해가 얼마나 심하길래 양봉을 포기할까 하는 생각도 들겠지만은 이게 그렇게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뭐 사실 저도 그 피해 경험이 있습니다. 월동벌은 봉판이었기 때문에 단 한 번의 방제로 진드기나 응애를 잡을 수가 있는 절호의 기회죠. 그런데도 의외로 오랜 경력자들도 응애나 진드기 피해를 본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밖에도 과보온, 환기불량, 노장화병 등의 질병, 또 도봉, 벌의 쏠림 현상, 무안군 이런 현상으로 월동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또 흔한 일은 아닙니다만은 노벌이 벌통 안에서 죽은 경우 죽은 벌이 소문을 막아서 봉군 전체가 질식사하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월동포장이라 그러니까 보온에 아주 신경을 쓰죠. 하지만은 과보온은 좋지가 않습니다. 과보온은 이제 꿀벌이 늦게까지 산란이나 먹이 활동으로 이어져서 노화를 촉진시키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충감현상으로 이어져서 또 월동에 실패하는 또 하나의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제 조금만 고생하시면 됩니다. 월동 대비를 철저히 잘 하셔서 피해가 없는 겨울을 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